자, 이번에는 시산표를 보고 결산 작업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외상매출금 잔액에 대하여 1%만큼 보충법으로 대손충당금을 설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대손충당금 지금 보시면은 100만 원이 있는데, 자, 대손충당금 자, 100만 원이 있는데요. 이거를 얼마로 바꿀 거예요? 외상매출금 1억 2천만 원, 1억 2천만 원에 1% 하면 120만 원으로 바꿔주겠다는 거죠. 그러면 대손충당금을 20만 원 추가로 설정해야 됩니다. 차변에 대손상각비 20만 원, 대변에 대손충당금 20만 원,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자, 연간 납부할 법인세가 1,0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선납세금을 반영하여 선납세금 200만 원이 있네요. 이걸 반영해서 회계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법인세가, 자, 법인세 비용이 얼마? 자, 1,000만 원인데, 자, 선납세금 200만 원이 있었죠. 이미 선납세금 200만 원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얼마를 추가로 내야 돼요? 800만 원 추가로 납부해야 되죠. 미지급세금 800만 원. 자, 이렇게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부가가치세 매출세액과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을 정리하는 회계 처리를 하고요. 추가로 납부할 세액은 미지급세금으로 회계 처리한다. 저 문제에서 부가세 대급금 3천만 원이 있고 부가세 예수금 5천만 원이 있는데요. 자, 그럼 먼저 차변에 자, 부가세 예수금 5천만 원을 적어서 없애줍니다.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 자, 부가세 대급금 3천만 원을 대변에 기록해서 없애주시고 금 2천만 원을 더 내야 되죠. 2천만 원 추가로 납부해야 될 거 문제에서 미지급 세금 계정 과목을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미지급 세금 2천만 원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4번입니다. 기말 결산 시까지 현금과 부족의 원인을 알 수 없었다. 자, 현금과 부족이 차변에 50만 원이 있는데, 자, 현금과 부족은 임시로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산일에는 없애주셔야 됩니다. 자, 현금과 부족 50만 원 대변에 기록해서 없애주시고 차변에는 잡손실 50만 원. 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 그 다음에 뒤에도 있나요? 뒤에도 있네요. 자, 5번입니다. 5번. 자, 결산 시 상품 금액이 2천만 원이 있고요. 차액의 원인은 전액 상품의 판매에 대한 거다. 상품 잔액이 1억 5천만 원이잖아요. 잔액이 1억 5천만 원이었는데 2천만 원이 남아 있어요. 1억 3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 판매됐다. 그러면 상품이 1억 3천만 원 판매돼서 없어지는 거죠. 대변의 상품 1억 3천만 원, 차변의 상품 매출원가 1억 3천만 원 이렇게 적어봅니다. 그 다음에 자, 6번 문제. 장기 대여금에 대한 이자 미수액 200만 원이 발생하였다. 이거는 시산표 안 보셔도 되죠. 자, 그러면 차변에 미수이자, 미수수익으로 해볼게요. 미수수익 200만 원. 자, 대변에 이자 수익 200만 원 이렇게 처리해 봅니다. 자, 7번이에요. 7번. 자, 당해연도 10월 1일에 1년분 보험료 360만 원을 납부하고 전액 비용 처리했어요. 1년에 360만 원이거든요. 그럼 360만 원에서 1년이 12달이죠. 나누기 12를 하면 한 달분 보험료가 30만 원입니다. 보험기간이 언제까지예요? 내년 9월까지면 270만 원만큼은 올해의 보험료가 아니라 내년도의 보험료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결산일에 270만 원만큼 보험료를 취소시켜 줄게요.
자, 보험료 270만 원. 자, 그리고 차변에는 선급비용 270만 원. 자, 이렇게 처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봤고, 자, 그 다음에는 시산표를 보고 결산 작업하기 두 번째 문제를 다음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